안녕하십니까. 키티뉴스 앵커 유진입니다. 고양이 방귀소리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일단 전 없는데요. 먹고 배출하는 행위는 모든 생물들이 다 하는 것인데 고양이가 하는 건 정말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고양이도 방귀를 뀌는지 그 여부를 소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네, 소진 기자입니다. 고양이 방귀소리 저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혹시 저희만 못 본 게 아닐까 싶어 집사들을 대상으로 고양이가 방귀 뀌는 모습을 본 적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집사 대부분은 그러고 보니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다는 반응이었고, 정황상 의심은 가는데 소리를 명확하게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정말 고양이도 방귀를 뀌는지 전문가에게 의견을 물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박순석 수의사입니다. 고양이가 방귀를 낄까요? 당연히 낍니다. 다만 사람과 개에 비해서는 육식동물들은 대장의 길이가 상대적으로 짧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충분히 소화되기 쉬운 단백질이 주성분이고, 반면에 섬유소라든지 소화가 힘든 음식, 가스 발생이 많은 음식들은 덜 먹기 때문이죠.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실제로 개들의 엑스레이 사진보다 고양이들의 엑스레이 사진에 형성되어 있는 가스 양도 현저히 작은 편입니다. 고양이 당연히 방구 낍니다.
음, 고양이도 방귀를 뀌긴 하는군요. 근데 되게 고양이답네요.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키티스마일은 집사분들의 사소한 궁금증에 항상 귀 기울이겠습니다. 그럼 언젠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